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이번에는 텔크시의 기묘한 모험 마지막 세 번째로 돌아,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이틀 뒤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또 이틀 좀 돌려주고 돈다 돌아. 어, 그래도 목 상태는 나름 <coughs> 괜찮아지고는 있네요. 제가 그 어, 목감기에 걸렸다고 영상 찍을 때는 조금만 말해도 기침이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기묘한 모험 마지막을
오늘은 텔크시의 기묘한 모험 마지막 날이야. 얼른 프레미네의 야영지로 가자.
아직 왕관은 완성은 안 됐지만, 오, 손이, 손 흔드네. 한번 여기에서 사진 한번 찍을까요? 어, 허리, 손, 기쁨, 음, 개인정보 숨기기. 오, 허용. 응. 자, 됐다. 자, 그러면 프레미네.
히히, 프레미네, 텔크시, 우리 왔어.
안녕, 페이몬, 여행자.
음, 그래도 프레미네, 어, 많이 밝아진 것 같네요. 생각보다.
왕관은 다 만들었어?
음, 주리아 부인을 기다리는 중이야. 아직 안 오셨거든.
조금 더 기다려보자. 아니면 직접 찾아가도 되고. 어차피 가깝잖아. 저쪽 언덕에 산다고 했지?
이봐, 여행자, 페이몬!
어, 누구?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아,
드디어 찾았다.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에? 들라로쉬잖아? 무사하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라도 있어?
당연히 텔크시지. 그 무시무시한 물림프 말이야. 너희한테 의뢰한 뒤로 마음이 안 놓여서 물속에 들어간 아이에 대해 알아봤거든.
그 일은 조사 끝났어. 물고기 떼는 프레미네 때문에 놀라서 도망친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 일이 끝나면 물고기 떼를 되찾아줄게.
죄송해요. 제가 잠수부라서요.
어? 프레미네? 잠수부? 아니, 뭔가 이상한데? 내가 들은 정보랑은 전혀 달라.
응?
한 달 전쯤 한 아이가 무거운 조개 껍데기를 몸에 잔뜩 묶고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대. 물림프에 홀린 게 틀림없어.
뭐라고? 차, 착각한 거 아니야?
진짜라니까? 덕망 높은 낚시꾼들한테도 확인해 봤다고. 그 아이는 올해 여덟 살로 이름은 레스코, 레스코 데스트레야.
데,
잠깐, 레스코 데스트레요?
데스,
맞아, 그 이름이었어. 조상이 스트레라는 곳에서 이사를 왔다고 들었는데 엄마는 유명한 미술상인이고 아빠는 사고로 일찍이 세상을 떠났대. 아, 그 일이 있은 뒤로 아이 엄마는 크게 충격을 받아 앓아누웠고 지금은 폰타인성을 떠났다고 하던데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어.
설마 레스코 데스트레, 주리아 데스트레, 우연의 일치일까?
주리아 부인의 집에 가봐야겠어.
아가씨, 죄송해요. 볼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응, 어서 가봐. 난 너희가 무사한지 확인하러 온 거니까. 그럼 이만 가볼게. 안전 조심하고.
근데 아, 아버지는 그 뭐냐, 일찍이 세상을 떠나고? 응? 이것들이 대체 무슨 말이지? 분명 저 집에서 제가 노, 노크를 했을 때 분명 성인 남성 목소리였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그 영상도 미리 찍어놓을 걸 그랬나? 아니면 어, 다, 다른 사람인가? 그래 분명 여기 맞는데? 음, 거참 미스테리하네요.
거기 누구 없어? 여기가 주리아 부인 집 맞지?
넌 누구니? 안에 요양 중인 환자가 있으니까 볼일 없으면 돌아가.
이것 봐요. 이거랑 이, 소, 이 소리만 들렸고 환자가 누구죠?
여긴 주리아 데스트레 집이고 난 주치 잘락항이야. 방금 그게 무슨 소리니?
아,
환자가 또 누가 있다는 거지?
주리아의 아이가 환자잖아. 아이가 고독증에 걸렸다고 주리아가 우리한테 얘기했는걸.
그래, 레스코 도련님이 고독증을 앓은 건 사실이야. 하지만 도련님은... 하, 아무튼 도련님은 이 세상을 떠나셨고 고독증은 부인께 옮았어. 너희는 부인의 친구니?
진짜?
헐.
부인은 산책 시간 동안 너희와 함께했구나.
그러니까 사실 통제불능 환상을 앓고 있는 사람은 주리아 부인이고 아이가 아직도 살아있다고 믿고 계신 거죠?
그래, 도련님이 사고가 난 날 부인은 도련님을 위한 전시회를 준비 중이셨어. 하지만 그 때문에 도련님의 마지막 모습을 볼 수 없었지. 그게 마음의 응어리로 남았던 걸까? 아니, 어쩌면 남편분께서 세상을 떠났을 때부터 고독증의 씨앗이 뿌리를 내린 걸지도 모르지. 도련님에 이어 부인까지 말이야.
이럴 수가. 그치만 주리아는 아무런 문제도 없어 보였는걸. 웃으며 우리한테 긍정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환자가 현실과 환상을 혼동하는 모습이지.
그럼 주리아가 말한 아이에 대한 일들도 다 지어낸 거야?
아니, 그건 전부 사실이야. 다만 그건 도련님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지. 부인의 시간은 거기서 멈춰 있거든.
어,
그래서 부인은 아이가 살아있는 세계를 상상했고 아이의 병을 고치기 위해 우릴 찾아오신 거였군요.
주리, 주리아 부인은 지금 없, 없던가요?
부인은 요 며칠 동안 상태가 좋아 보였어. 산책을 다녀올 때마다 흥얼거렸고 환상을 유도해 고독증을 완화하는 치료 방법에 대해 나와 의논하기도 했지. 그러다가 어젯밤 부인은 도련님의 유언이 새겨진 조개 유품을 밤새도록 바라보다가 결국 다시 무너지고 말았지. 지금은 진정제를 처방받아서 쉬고 계셔.
그, 그럼 어떻게 해야 해? 주리아를 도울 방법이 없을까? 얼른 도와주자.
페이몬, 조급해하지 마. 슬픈 소식이지만 일단은 침착해야 해. 어쩌지? 어서 방법을 생각해내야 해. 벽난로의 집에 아이들과 환자들, 그리고 의사의 말을 떠올려보자. 아, 그래. 바로 그거야. 잘락한 의사 선생님, 혹시 그림책을 본 적 있으세요? 주리아 부인께서 가지고 왔을 거예요.
전에 부인께서 언급한 환상유도법을 사용하려는 건가? 알겠어. 바로 가져오지.
맞아. 바로 이거야.
그림책과 모험을 완성할 생각이야?
응, 잘락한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요 며칠 동안 있었던 일은 부인께 도움이 됐으니까 마저 완성해야 해. 주리아 부인께 아이가 그 세상에서 좋은 결말을 맞이했다는 걸 보여주자.
하지만 하지만 그러면 주리아가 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지 않을까?
현실은 직시해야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 부인은 무너진 감정에 짓눌려 현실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어. 그러니 우리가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
아, 난 지금까지 텔크시의 기묘한 모험을 주리아 부인이 아이를 구하기 위해 지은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까 자신을 구하기 위함이었을지도 모르겠어. 우리가 이야기를 완성하면 주리아 부인은 위로와 격려를 받고 현실을 직시할 용기가 생기실 거야.
한번 해보는 수밖에 없겠네.
한시가 급하니 어서 출발하자.
어. 근데 진짜로 이렇게 반전이 일어나다니. 자, 그러면 다시 이 왕국으로 가죠. 이번에는 그 유적 가디언 정착지들이네요. 너무 느려. 어.
다시 돌아왔네. 텔크시 여정의 마지막 장인데 가장 중요한 사람이 빠지다니.
다들 너무 의기소침해하지 마. 우울함은 환자한테 전염된다고 주리아 부인께서 말씀하셨잖아.
맞아, 웃어야 해. 굳이 전염시켜야 한다면 미소를 전염시켜줄 거야. 우리 웃으면서 이 모험을 마무리 짓자고. 그럼 주리아도 좋아질 거야. 그치?
꼭 그럴 거야.
어, 꼭 그럴 거야.
용사들이여, 조심하거라! 지금 습격해오고 있는 건 왕관을 빼앗아간 괘씸한 적들이다! 녀, 녀석들은 어, 심해 외눈박이다! 본때를 보여줘라!
음.
한파가 몰아친다. 작동이야.
혓! 혀!
잘 가라고! 시작하지.
이번에는 유적 가디언들과 좀 사투를 좀 벌이고.
적이 또 몰려오고 있어. 다들 조심해.
걱정 마. 왕자님은 전보다 더 강해진 것 같아. 왕자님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사라져라.
근데 무슨 저번에는 츄츄족이었다가 이번에는 유적 가디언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소탕 시작.
츄츄족은 첼리아 사람들이 그 변한 모습이고 유적 가디언들은 첼리아에서 만든 방범장치 같은 거잖아요.
한파가 몰아친다. 이런.
이게 마지막 적이겠지? 왕자님, 반드시 왕관을 되찾아줄게.
그래서 어 첼리아인들이 또 도망칠 때 이쪽으로도 많이 도망쳤나?
헤어.
그보다도 정말 엉망인데.
잘 가라고. 시작하지. 지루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작동.
음,
작동할 시간이야. 헤어. 작동. 핫! 한파가 몰아친다. 작동.
너무 많다.
주의 조심해.
그리고 또 강력하고.
거기 잠깐 실례.
씻어낸다. 가라. 헛! 찹! 찹! 협! 헛!
아, 드디어 됐다.
미안한데 이만 가봐야겠어요. 친구랑 약속한 시각이 한참 지나서 더는 미룰 수 없거든요.
부인, 당신의 몸 상태는?
말리지 마세요. 오늘은 텔크시를 치료하는 중요한 날이란 말이에요. 우린 환상 유도법을 사용하기로 했어요. 당신도 효과가 있을 거라 말했잖아요.
말리는 게 아닙니다. 부인, 다만 아이의 이름이 뭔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전락한 의사 선생님, 어떻게 환자 이름을 잊을 수가 있죠? 그의 이름은 텔크시예요. 물림프 왕국의 왕자기도 하고요. 우리는 오늘 아이의 왕관을 되찾아 대관식을 치를 거예요.
부인, 걱정 마세요. 늦지 않을 겁니다. 당신의 친구분이 이미 출발했거든요. 잠깐, 저기 보세요. 친구분들이 돌아왔군요.
주리아, 주리아, 우리가 왕관을 되찾아왔어.
페이몬, 너희들 정말이니?
네, 하지만 왕자의 대관식은 아직 치르지 않았어요. 부인께서 맡아주셨으면 해서요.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텔크시, 내 아가야, 듣고 있니? 네 모든 걸 되찾았단다. 더 이상 외롭지 않아도 돼.
그리고 그림책의 마지막 페이지도 부인께서 완성해야죠.
맞다, 그림책. 그림책이 있었지. 하지만 그림책의 마지막 페이지에 어떤 내용을 그려야 할지 모르겠...
그건 텔크시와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얼른 준비해. 우리가 읽어주는 대로 그리면 된다고.
어, 알겠어.
음, 마침내 텔크시와 용사 동료들은 힘을 합쳐 남은 마물들을 멋지게 처치하여 왕관을 되찾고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고향을 되찾은 물 님프들은 환호하며 왕자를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진귀한 조개 껍데기를 꺼내 무지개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왕자는 정말 아름다운 광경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감격에 젖은 왕자는 무지개 다리에 올라 지금까지 함께해온 동료들을 둘러봤습니다. 여행자, 페이몬 여신, 프레미네, 그리고... 어? 남은 한 명은 어디 간 거지? 왕자는 주변을 둘러봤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맞은편에서 한 사람이 걸어와 복면을 벗었습니다.
왕자는 눈물을 왈칵 터뜨렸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여행을 해온 신비한 사람이 바로 자신의 어머니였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주리아 부인은 왕자의 머리에 왕관을 씌워주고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내 아가, 나의 왕, 이제 영원히 외롭지 않아도 된단다.
주리아, 이게 마지막 이야기야.
고마워. 정말 고맙구나.
아가야, 엄마가 미안하구나. 네 곁에 더 있어줘야 했는데. 듣고 있지? 더 이상 외롭지 않아도 된단다. 그럼 엄마도 그래.
어, 어떻게 된 거야? 주리아와 텔크시가 의사소통하고 있네?
텔크씨가 뭐라고 한 걸까?
여행자, 내 잠수물을 써봐. 텔크시 신호코드의 언어 변환 모듈을 매칭했으니까 텔크시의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어, 이게 바로 텔크씨가 한 말이었구나.
엄마도 널 사랑한단다.
제가 더 사랑해요, 엄마.
잠깐, 잠깐, 이게 뭐지?
왜 그래? 뭘 본 거야?
엄마, 저 졸려요. 이제 자야 할 시간인데 자장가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
착하구나. 물론이지. 네가 듣고 싶다면 얼마든지 불러줄 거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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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워요, 엄마. 전 엄마의 자장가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이제 안심하고 꿈속의 물님프 왕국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요.
바보 같기는. 기억하렴. 엄마는 영원히 널 사랑한단다. 여기서 물림프 왕국까지 가는 거리만큼 말이야.
꼭 기억할게요. 엄마도 기억해주세요. 전 엄마를 여기에서 물님프 왕국까지 왕복하는 거리만큼 사랑해요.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아, 이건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인데.
여행자, 페이몬, 왔구나.
프레미네! 주리아 소식 때문에 급하게 우리를 찾은 거야? 먼저 말해두건대 난 희소식만 들을 거라고.
희소식이니까 걱정 마. 방금 부인이 주치의와 함께 왔다 갔어. 안색도 좋고 기운도 넘쳐 보이셨지. 부인은 성으로 돌아가서 전시회를 계속 진행할 거래. 이번엔 의사 선생님과 함께 고독증 관련 그림책을 전시할 거라고 하셨지. 물론 텔크시의 기묘한 모험과 환상 유도 치료법도 포함해서 말이야. 부인은 자신의 경험으로 더 많은 사람을 돕고 싶으시대.
다행이다. 진짜 희소식이네.
아, 그리고 이 그림책을 받아줘. 부인의 선물이야. 만에 하나 나중에 누군가가 같은 문제를 겪게 된다면 이게 도움이 될 거래.
어? 하지만 이건 주리아의 아이의 이야기잖아. 우리한테 선물로 줘도 괜찮겠어?
복제본이니까 괜찮아. 원본은 주리아 부인이 갖고 계셔. 그분한테 중요한 의미가 있는 그림책이니까.
그럼 다행이고. 히히. 거기에 우리의 노력도 담겨있는 것 같아서 기뻐. 그나저나 환상 모험이 정말 효과가 있을 줄은 몰랐네. 난 환상은 어디까지나 환상일 뿐이라고 생각했거든.
페이몬, 부인께서 뭐라고 얘기하신 줄 알아? 부인은 텔크시에게 왕관을 씌워주는 순간 아름다운 장면을 보셨대. 아이가 돌아와서 사랑한다고 말한 거야. 부인은 그때 아이와 작별했어. 그리고 무언가에 치유받아 온몸이 용기로 가득 찼지.
왜? 정말이야? 그냥 주리아의 환상이 아닐까?
환상 세계가 의미 없는 거짓일 뿐이라면 어떻게 사람들에게 진실된 힘을 전달할 수 있는 걸까?
환상은 단순히 환상이 아닐지도 몰라.
그, 그럼 뭔데?
동화 세계가 현실에 강림한 거야. 그때 아름다운 동화가 실체화되어 현실에 영향을 끼친 거지. 분명 그럴 거야. 여행자, 너도 봤지?
그럴 리가! 그건 말도 안 된다고! 그게 진짜라면 기적이나 다름없잖아!
맞아. 그야말로 기적이지. 난 어려움에 처한 모든 사람들이 아름다움과 기적을 봤으면 해.
어, 이렇게 끝났구나. 텔크시의 기묘한 모험. 오, 정말 감동적인 스토리였죠?
자, 그러면 오늘도 은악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